자, 오랜만입니다.
프로앤비기너 시즌 7이죠. 일곱 번째 시간에 비기너로 뽑히신.
안녕하세요. 곧 마흔이 된
<laughs> 아, 나이 얘기 안 해도 돼. 나이 얘기.
아, 진짜요? 9살 아들을 데리고 있는 주부입니다.
어,
유영미입니다.
자, 지금 코로나 때문에 되게 힘들잖아요. 제가 좀 열심히 열심히 할 거니까 재밌게 웃으시고 이런 힘든 이 시기를 꼭 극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
저도 열심히 배워서 내년에는 날아다닐 수 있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
경찰청 사람들인 줄 알았어. 계속 어려워질 거야. 계속 어려워질 거예요.
아, 진짜.
Pro and Beginner Season 7.